하고 권세를 누리려 하지 말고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너희는 자기를 부인하고 이렇게 남을 섬기는 자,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서 섬기는 자가 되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이 스타리치가 이 청년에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걸 배우고 싶거든 매일 하루에 3,000번씩 예수 기도를 해라. 예수 기도를 3,000번씩 하고 그게 참 넉넉하게 잘 실행되면은 한 보름 후에 보자. 그래서 날마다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소서 하나님 이 기도를 가르친 대로 이제 그대로 실천했어요. 3,000번을 하고 보름 만에 이제 갔어요. 그랬더니 아, 훌륭하다. 이제 다시 가서 6,000번을 하루에 매일 6,000번씩을 하고 그게 참 완숙해지면은 내게를 찾아와라. 6,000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능해져요. 이게 습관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은둔자를 또 찾아가니까 이분이 이제 아주 훌륭하다. 영적인 진보가 크게 있는데 이번에는 하루에 12,000번씩 예수 기도를 하고서 찾아와라. 12,000번은 이제 능숙하게 하루 종일 이제 예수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찾아가니까 이제는 수를 세지 말고 그냥 정말 숨쉬는 순간마다 예수 기도를 하게 실천하게 되었으니까 그런 식으로 수를 세지 말고 이렇게 쉬지 말고 기도하는 법을 터득했으니까 그렇게 살아가거라. 그러면서 이제 스타리치 이제 가르치는 겁니다. 그 정말 그들이 하면서 그 해 여름철 내내 이 스승님에게 이제 지도를 받으면서 살고 있게 되는데, 여름철이 마치면서 이분은 스타리치는 돌아가시고 그의 가지고 있던 기도서들 필로 깔리아라고 하는 그런 25명의 교부가 예수 기도를 실천하는 그런 실천론, 덕행록을 쓴 책인데 이것을 유산으로 주고 또 성경책을 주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기도 매듭이라고 하는 그 기도 매듭을 이제 줍니다. 그 스승님에게 그걸 물려받아 가지고 장례를 치르고서 이제 길을 떠납니다. 이것저것 이제 참 가면서 늑대도 만나고 악당들을 만나서 그걸 모두 가지고 있던 걸 뺏긴 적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시련도 있었지만 예수 기도만 하면서 이제 실천해 나가는 거룩한 이제 스타리치로 자기도 변모돼 살아가는 모습을 그린 책입니다. 루마니아의 공주였던 일리나 공주가 있는데 이분은요, 그 일리나 공주가 이 계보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일리나 공주가 이제 그 자기의 남편이 오스트리아의 황제였습니다. 오스트리아 황제하고 결혼해서 이제 왕비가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이제 자기 아버지는 루마니아의 왕이고, 그리고 그 선조로 가면은 증조모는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고, 또 증조부는 러시아의 황제 짜르 알렉산더 2세입니다. 그래서 이 자손들이 전부 하나는 자기 오빠는 카롤은 루마니아의 왕이 되었고, 두 언니들도 하나는 유고슬라비아의 왕비가 되고 왕의 아내가 되고, 또 그리스의 또 한 언니는 그리스 왕의 이제 왕비가 되고, 그 집안이 전부 유럽의 전부 왕들과 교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집안이죠. 그런데 오스트리아가 히틀러의 치하에 들어가니까 쫓겨나가지고서는 루마니아로 왔는데, 루마니아는 또 소련군이 진주해가지고서는 또 완전히 폐위되어서 그냥 박살나서 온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어요. 불행하게 된 것이죠. 이 엘리나 공주는 스위스와 아르헨티나를 거쳐가지고 미국에 와서 이제 살게 되었고, 너무 세상에 이 가정같이 풍지박산된 가정이 어떻게 해서 전쟁 속에서 히틀러에게 쫓겨가고 또 갔더니 또 스탈린에게 쫓아가고 그러면서 풍지박산 됐는데, 이 상처와 마음속에 그냥 많은 그 어려움들이 있는데 자기의 조국을 이제 루마니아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루마니아의 깊은 산속에 있는 삼바타라고 하는 수도원에 이제 들어가서 살면서 왠지 보니까 들어가면서부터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왜 이곳에 오니까 이렇게 편안해졌을까 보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전부 이제 예수 기도라는 거 하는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는 그런 예수 기도를 그냥 쉼없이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 기도를 터득해 가지고 평안을 누리고서는 이번에 이제 미국에 가서 1967년도에 펜실베니아의 정교회 수도원을 설립하고, 이 각박하고 혼란스러운 미국의 많은 사람 영혼을 치료하면서 예수 기도라는 것을 처음으로 서방 세계에 책을 저술해서 이제 소개하며 자기의 경험담, 이렇게 파란 만장하고 상처받고 어려웠던 자기의 영혼이 예수 기도를 하면서 평화를 누리게 된 과정을 책에다 이제 써가지고 서방 세계 최초로 예수 기도라는 용어가 이제 소개되게 되죠. 이 삼바타 기도원에서 얻은 경험을.
원래 이것은요, 아토스라고 하는 그리스의 성산이 있어요. 여기는 예수 기도만 하는 곳입니다. 하루 종일 예수 기도만 하는 그 성산인데, 그런데 이게 이슬람화되면서 거기에 있는 그냥 모든 이 수도사들이 이 삼바타, 루마니아의 삼바타 수도원으로 가서 거기서 예수 기도를 이제 계속하게 돼가지고 이 삼바타 루마니아의 수도원이 그 예수 기도를 이제 전승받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이 엘리나 공주가 거기서 체험을 하고 그것을 미국에 소개하고 서방교회에 소개하면서 이 여자도 엘리나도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 깨지고 상처받은 삶을 가지고 러시아의 무명의 작가가 쓴 순례자의 길이란 거기에 이제 예수 기도하는 방법에 수행하는 방법이 쭉 나오니까 그대로 이제 시행을 해가지고서 그것을 시행하면서 인생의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되는 그런 과정을 이제 서방교회에 이제 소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는 거기 미국에다가 정교의 수도원을 세우고 그리고 많은 환자들을 치료해주고 그러면서 자기가 공주였고 왕비였을 때는 황실의 그 엄격한 예법에 따라서 정숙하게 살아가는 방법이었지만, 그러나 이것이 완전히 깨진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예수 기도를 하면서 얻어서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많은 상처받은 영혼들을 치료하는 그런 돌보는 일에 힘을 다하게 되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테오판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러시아의 그 스타리치인데 은둔자인데요. 그의 이콘으로 이 사람이 수도사가 채택된 걸 보면 굉장히 존경받을 초대교회 교부 같은 영성을 끼친 사람인데, 이분은 예수 기도에 대해서 말할 기도에 있어서 성장이라는 것은 끝이 없는 것이고, 만약에 그런 영적인 성장이 없다고 그러면은 그것은 이 삶이 멈추는 죽음과 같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마음의 길이 끝이 없기 때문에, 마음의 세계가 한량없이 끝이 없기 때문에 예수 기도를 통해서 이 말할 수 없는 하나님과의 친교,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과 그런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리면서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현대의 예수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치는 그런 말씀을 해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이제 구약에서 다윗이 고백한 혼네니 엘로힘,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소서 하는 고백이나, 또 신약의 그 한 그 세리가 가슴을 치면서 혼내니 엘로힘, 주여 불쌍히 여소서 하는 것이나, 또 소경 거지 바디매오 거지가 주여 불쌍히 여소서 하는 외침이나, 이게 예매하던 기도죠. 짧은 기도입니다. 주여 혼내니 엘로힘 하는 이제 두 마디로 되어 있는 것인데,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소서 하는 것이 이제 바로 예수의 기도인 것입니다. 순례자의 기도라고, 순례자의 길이라는 책에서 보면은 예수 기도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느냐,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데, 첫째는 내 마음이 예수 기도를 계속해서 하루 종일 그냥 숨쉬는 순간마다 반복하면서 자면서도 이렇게 예수 기도를 하게 된다고 그러면은 우리의 주변 자체가 내 마음도 기쁨이 샘솟고 주변도 모두가 기쁘고 경쾌해 보이고, 풀을 보든 나무를 보든 새를 보든지 공기를 보든지 모두가 상쾌하고 아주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이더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예수 기도를 하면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힘입고 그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살면은 우리의 주변 사람들도 전부 이렇게 관계가 원숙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례자의 기도에서 순례자의 길이라는 책에서 보니 순례자가 예수 기도의 그 행복을 터득한 다음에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기도는 이제 내가 다시 순례의 길을 다시 출발하게 되는데, 더 이상 근심과 걱정은 그런 근심과 걱정을 가지고 살지 않게 되었다. 예수 기도는 내 발걸음을 경쾌하게 하고 마음을 상쾌하게 하고 유쾌하고 통쾌한 인생을 살게 되었고 모두가 내게 친절하게 대해주게 되었다. 간혹 가다가 누군가 나에게 해코지하고 악으로 대할 때도 이 예수 기도를 하다 보면은 멸시와 천대를 기쁨으로 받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이제 상쾌적이긴 했는데 그래도 거칠게 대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데 결국은 그런 멸시와 천대를 받으면서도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인생의 만족을 예수 기도가 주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각박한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 기도의 진리를 터득해서 다윗의 늘 하던 기도였고, 또 세리가 인정받았던 기도였고, 바디매오 거지가 축복을 받았던 기도, 사도 바울이 했던 기도, 초대교회부터 계속 교부들과 성도들이 해왔던 이 예수 기도를 통해서 인생의 상쾌함과 유쾌, 통쾌함을 얻으면서 생기와 활기, 패기 얻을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